사과 한 입. 고영주. 가난하고 어려웠던 시절 내가 학교 선생님이 되는 것이 우리 어머님의 소원이었다. 나는 사범 병설중학교에 다니고 있었는데 그때 어머니는 장이 겹쳐지는 중첩장이라는 들어본 적도 없는 병으로 수술을 하셨다. 나는 학교가 끝나면 언제나 병원으로 어머니를 찾아갔다. 그리고 눈물을 삼키면서 경향못을 지나 외로운 철도길을 따라 뚜벅뚜벅 걸어서 집으로 돌아오곤 했다. 그러던 어느 날 거만하게 보이는 학생 3명이 철로 옆길 맞은편에서 걸어오고 있었다. 모자를 보니 깡패 많기로 유명한 학교 학생들이었다. 그들은 일부러 내 어깨를 툭 부딪히며 시비를 걸었다. 손에는 검은 가죽 장갑을 끼고 금방이라도 나를 후려칠 기세로 나를 빙 둘러쌌다. 나를 구타하고 무엇이라도 빼앗겠다는 위급한 상황임을 직감한 나는 반사적으로 책가방을 휘두르며 무작정 죽을 힘을 다해 뛰었다. 그들도 예상한 듯 내 뒤를 바짝 따라 붙었다. 바로 그때 저쪽 멀리 보리밭 샛길로 서너 명 내 또래 학생들이 보였다. 나는 다짜고짜 영식아, 영식아 하고 그쪽을 향해 이름을 부르며 고함을 질렀다. 보리밭 사이에서 영문을 모르는 그들은 발걸음을 멈추고 내 쪽을 쳐다보았다. 그러자 쫓아오던 깡패들이 잠시 주춤한 사이 나는 천만 다행으로 위기를 모면했다. 나는 그 일이 창피했지만 그 말을 어머니에게 하려다가 병상의 어머님이 걱정하실 것이 뻔해서 입을 다물어 버렸다. 어머님도 항상 괜찮다고 말씀은 하시지만 아픔을 꾹 참고 내 앞에서는 언제나 웃고 계시다는 걸 느꼈기 때문이다. 그때 병원에서는 어머니에게 하루에 사과를 하나씩 드렸다. 어머니는 그걸 꼭 챙겼다가 나에게 내미셨는데 한국전쟁이 끝난 지 얼마 되지 않은 때라 먹을 것이 부족했던 시절이었다. 더구나 사과 구경은 어려워서 그 사과가 무척 먹고 싶었지만 나는 완강히 거절했다. 그래도 어머니의 영양 상태를 고려한 병원 식단인데 나는 도저히 그거를 받을 수가 없었다. 그랬더니 어머니는 다음 날에는 한 입 베어 먹다 남은 사과를 먹기 싫어서 남긴 것이라며 내게 주셨다. 한 입 먹은 그 자리는 갈색으로 변해 있었다.
그런데 어머니는 다음 날 또 사과를 내게 내미시며 말씀하셨다. 한 입 먹어보니 입이 써서 먹을 수가 없구나. 내가 고개를 저으니 어머니는 먹음직스럽고 빨간 그 사과를 쓰레기통에 버리셨다. 그때서야 나는 어머니는 정말 사과를 싫어하시는구나 하는 생각을 했다. 그 뒤부터 나는 병원에 들를 때마다 한번 베어 드신 사과를 먹다가 온전한 사과를 얻어먹는 철없는 아이가 되었다. 그러나 그것은 나에게 사과를 먹이기 위한 어머니의 깊은 뜻이라는 것을 한참 지나서야 헤아리게 되었다. 애플 컴퓨터나 애플 폰의 사과를 보면 영락없이 어머님 생각이 난다. 사과 한 입. 그리고 병상에 누워서 사과를 내미시던 어머님의 하얀 손. 그리곤 어머님 생각에 눈물이 고인다. 논산훈련소에 어머님이 면회 오셨을 때였다. 면회 시간이 다 끝날 무렵이라 파장에 나타난 심봉사가 생각이 났다. 병약하신 몸으로 그 멀고 복잡한 길을 순전히 정성 하나로 찾아오신 것이다. 그때도 사과는 빠뜨리지 않으셨고 삶은 닭, 손수, 빚은 떡, 속옷, 그리고 내가 소포로 보내달라고 부탁한 책을 직접 들고 오셨다. 그 짧은 면회 시간에 어머니는 계속 내 손을 꼭 쥐고 계셨다. 어머님은 그날 밤 근처 여관에서 머물고 내일 떠나신다고 했다. 아무리 참으려 해도 눈물을 억제할 수가 없었다. 아쉬운 작별을 하고 내무실에 들어와 내일을 보고 나는 또 한 번 울었다. 짧은 내의 속에는 입이 좁은 주머니가 있었는데 그 속에 지폐가 몰아져 있었다. 해마다 어머니 날이 오면 가슴이 저미어오는 까닭도 그때 일이 생각나기 때문이다. 어머니에게서는 어머니 특유의 향기가 난다. 꿈결처럼 아늑하고 양털처럼 보드랍다. 폭신한 이불 같고 안락의자 같다. 그리고 백합 향기처럼 그윽하고 와인 향기처럼 달콤하다. 체리같이 상큼하지만 때로는 청국장같이 구수한 맛이다. 화창한 봄볕이고 손발을 녹여주는 뜨끈한 아랫목이다. 늦은 귀가 시간이면 집안 모퉁이에서 어머님이 서 계신다.
어머님의 일생은 기다림의 연속이었다. 그러나 자식이 어머니를 모시고자 할 때 어머니는 순간도 기다려 주시지 않고 이미 이 세상을 떠나신다. 나무가 고요하고자 하나 바람이 그치지 않고 자식이 부모를 봉양하고자 하나 부모가 기다려주지 않는다. 사랑하는 자녀들아, 어머니는 고향이다. 결코 고향을 잊지 마라. 호마는 북풍에 몸을 의지하고 월나라 새는 남쪽 가지에 둥지를 튼단다. 여우는 죽을 때 고향 언덕을 향해 머리를 두른다고 하지 않던가. 연어는 피투성이 행진을 하며 산란을 위해 태어난 곳으로 돌아온다. 모두가 근본 때문이다. 세상이 다 너를 버려도 오직 어머니만은 너를 절대 버리지 않는다. 세상이 너에게 달걀 세례를 퍼붓고 돌을 던지며 온갖 야유와 욕설로 비난하더라도 어디론가 찾아가 하소연하고 마음껏 울고 싶은 자리. 그곳은 바로 오직 어머님의 품 안뿐이다.